체리걸님, 자, 1번, 자, 13번, 16번, 24번, 28번, 45번, 3번, 9번, 21번, 23번, 33번, 45번, 10번, 19번, 25번, 32번, 38번, 40번, 7번, 10번, 12번, 29번, 42번, 44번, 12, 15, 16, 23, 28, 44입니다. 네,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. 16 체크했고, 연번은 잘 안 보이고요. 15, 16, 44번 아래로, 45번 아래로, 44번 아래로, 그다음에 23번이 또 보이고, 두 개 보이고, 10번도 두 개 보이고, 16번도 두 개 보이고, 28번도 두 개 보이고요. 45번 두 개, 44번 두 개, 그리고 15, 16번 연번 있고, 뭐, 좋은 분 잘 골라가시고, 구독하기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. 체리걸님 감사합니다.